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갈라디아서 3장 20절에서 22절의 말씀으로 율법과 약속 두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그 중보자는 한편만 위한 자가 아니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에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중보자는 한편만 위하지 않고 양편을 위해 중간 역할을 하는 자입니다. 그 양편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족장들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또 모세에게도 율법을 주셨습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약속과 일치합니다. 하나님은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약속을 없앨 수 없습니다. 율법과 언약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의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온 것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율법의 목적은 사람이 죄를 깨닫게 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율법을 보면서도 죄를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세상에 죄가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예수께서는 나무에 달려 저주를 받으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죄 아래에 갇힌 자는 하나님께 나가지 못합니다. 이것은 구약의 성도들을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지 못했습니다. 또 율법이 자신들을 주장합니다. 그들은 양심의 가책과 죄의 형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빼앗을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은 그를 믿는 자들을 자유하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흑암에 앉은 자들에게 예수께서는 빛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사역은 우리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그를 믿는 모든 자들의 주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습니다. 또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는 죄에서 자유함을 주십니다. 우리는 약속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하여야 합니다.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약속을 받는 자들입니다. 그 약속은 예수께서 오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즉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자들이 된 것입니다. 이것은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엄청난 사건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께서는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 주십니다. 우리는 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 율법이 아닌 의로 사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 우리는 주 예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땅의 것은 주께서 오실 때까지만 있을 뿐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약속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